안녕하세요, 윤겔라입니다. 이번 소식은 밸런스 패치 소식입니다. 자이언트가 드디어 너프를 먹습니다. 토너먼트와 랭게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며 어떤 카드와도 어울리는 자이언트는 공격력이 5% 감소합니다. 5% 감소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카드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분노마법입니다. 엘릭서 소모량이 3에서 2로 감소하지만 가속 효과가 40%에서 30%로 감소하며 지속시간도 2초 감소합니다. 다음은 나무꾼입니다. 나무꾼의 능력치는 변하지 않고 죽었을 때 생성되는 분노 효과가 40%에서 30%로 감소됩니다. 다음은 반사경 카드입니다. 복제된 카드가 1레벨 높게 복사가 가능해집니다. 친선전과 토너먼트에서 1레벨 높은 카드를 만들어 좀 더 특별한 덱들이 많이 생길 거라 예상합니다. 또한 최고 레벨의 반사경 카드는 최대 카드 레벨 플러스 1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 전설 5레벨 유닛은 6레벨 전설이 된다는 거지요. 다음은 번개 마법입니다. 감정과 같은 0.5초 동안 스턴이 추가됩니다. 다음입니다. 통나무입니다. 강력한 버프라고 생각되는 통나무는 소형 중형만 밀어내는 효과가 있었지만 이번 패치로 인해 대형 유닛까지 밀어내는 효과와 동시에 프린스와 다크 프린스의 돌진까지 멈추게 합니다. 하지만 스파키의 충전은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폭탄병입니다. 체력이 2% 감소하지만 공격력이 2% 증가합니다. 그럼 저의 밸런스 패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